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11월 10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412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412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14장 17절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926페이지, 926페이지 잠언 14장. 예, 잠언 14장인데 926페이지. 네. 예. 잠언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926페이지 잠언 14장. 예, 잠언 14장 17절로 35절까지. 잠언 14장 17절에서 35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잠언 14장 17절에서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강력한 것이 아니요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정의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속도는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속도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요한 은혜가 임하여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부정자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라 힘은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태양에 엎드려도 의인은 그 충고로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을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정의는 백성을 굳게 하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과 어리석은 사람들, 우매한 자의 삶의 모습을 대조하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교훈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17절 말씀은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노하는 자가 아니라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를 언급하는 것은 지난번에도 살펴보았지만 인간이 노를 발할 수는 있으나 노를 속히 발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사실 분노 중에는 불의 앞에서 마땅히 발해야 할 의로운 분노도 있으며 이러한 분노를 발하지 않는 자는 의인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의로운 분노라 하더라도 이를 성급하게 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본문에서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잠언 16장 32절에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나 다스려지지 않는 분노는 어리석은 일이 될 때가 많음을 기억하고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성령 안에서 다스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19절을 보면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악인과 선인, 불의한 자와 의인의 궁극적인 삶의 결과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즉 선인과 의인이 악인과 불의한 자를 굴복시키고 승리를 거두게 된다는 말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엎드린다는 말은 철저한 패배와 함께 승리자에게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비참한 처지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잠시 잠깐 불의한 자가 성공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선인과 의인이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당장 어려움이 있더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종국의 승리는 바로 의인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20절 말씀은 가난한 자들이 외면을 당하고 부자들 주변에는 사람들이 몰리는 일반적인 세상의 세태를 묘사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물질의 소유 여부에 따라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가 달라지는 냉혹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 말씀은 듣는 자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자화상을 돌아보게 하고 지혜로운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마땅히 취해야 할 자세가 무엇인지를 암묵적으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1절은 20절 말씀과 쌍을 이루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1절에서는 이러한 세태 가운데서도 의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성경은 부자는 선에 속하고 가난한 자는 악에 속한다거나 반대로 가난한 자는 선에 속하고 부자는 악에 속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어떤 처지와 상황에 있더라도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23절을 보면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고는 정당한 방법으로 땀 흘려 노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만일 땀 흘리는 수고는 하지 아니하고 말로만 한몫하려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게으른 사람의 가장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말만 앞세우고 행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결코 아무런 열매도 얻을 수 없습니다. 옛말에 세상에서 제일 게으른 것이 눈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눈으로 보기만 하고 그 기세에 눌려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말로만 죽겠다, 못하겠다, 힘들다 말하는 사람은 결코 아무 일도 이루지 못한다는 교훈의 말입니다. 26절과 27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참 신앙인에 대한 여호와의 굳건한 보호와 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친히 견고한 피난처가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흔히 광야에 비유합니다. 광야는 인간 혼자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삭막한 땅입니다. 낮에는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릴 정도로 뜨거운 태양이 장렬하며 밤에는 살떨리는 추위가 임합니다. 엄습합니다. 또한 전갈과 독사와 독충들이 곳곳에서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며 길이라도 잃거나 물이라도 떨어진다면 그 자체가 죽음을 의미하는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는 광야에 상존하는 위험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수많은 위험들이 곳곳에 상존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위험 요소들이 튀어나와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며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0절을 보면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원어에서 강조하는 부분을 우리가 중심으로 번역하게 되면 육신의 생명은 화평의 마음이나 뼈들의 썩음은 시기이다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평온, 화평이라는 말은 건강한, 건전한이라는 뜻으로 전 인격이 건강할 때, 건전할 때 그의 육체 또한 온기와 생기를 얻을 수 있다는 의미로 육체적인 병의 근원이 바로 마음의 근심과 부패에 있음을 암시해 주는 말입니다. 반면 시기는 앞에 언급한 평온과 상반된 의미의 말로 미뤄볼 때 시기나 질투의 의미보다는 격정적인 흥분 상태나 혹시나 분노, 큰 근심과 같은 부정적인 정서를 의미하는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음의 상태가 육신의 건강을 좌우하기에 긍정적이고 건강한 정서를 가진 사람은 좋은 몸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지만 부정적이고 건강하지 않은 정서를 가진 사람은 육체의 건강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시기와 흥분과 분노보다는 평온과 화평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우리의 영혼과 육체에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32절에서는 악인과 의인이 각각 위기에 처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악인의 경우에는 환난에 처했을 때 오히려 아무런 도움을 기대하지 못한 채 쫓겨날지언정 의인의 경우에는 비록 죽음의 위기 가운데 처하게 될지라도 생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의인을 죽음에 방치하지 않으시고 영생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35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지혜자와 우매자가, 어리석은 자가 자신과 이웃의 복락에 상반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지혜자는 자기 자신과 그와 관련이 있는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지만 우매자는, 어리석은 사람은 그 자신은 물론 이웃에게까지 해를 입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사회적 지위나 그가 가진 부에 따라 차별하지 않고 주님의 마음으로 모두를 바라봅니다. 또한 그들을 세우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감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시는 은혜를 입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언제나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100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과 창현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바라옵나니 우리에게는 지혜와 능력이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하나하나 성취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을 살아가게 될 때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안고 주 앞에 구하며 나아갑니다. 육신이 연약한 자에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삶의 무거운 짐을 안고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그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아시옵나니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시험을 준비하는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추워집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어서 어려움 당하는 주의 백성들 없도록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바라옵기는 세계 각지에서 들려오는 분쟁과 전쟁의 소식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친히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인간의 이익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평화가 그곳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그래서 강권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이 참 지혜의 길인 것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